어떻게 제일 잘 쳤다?
<laughs> 와, 네, 산 정상에서 치고 있습니다. 소나무 사이로. 네.
앞에 사람 한번 칠소.
아, 저 멀리 1번 홀 깃대가 보입니다.
난
이야. 네.
완전 뺑뺑이네 여기는.
그 같이 붙을락 간다.
Good shot! 오, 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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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볼!
빠졌지? 빠져라.
그런 공은 요 소나무
쳤나 이대로.
이 소남 때는 못 친대야.
비켜주세요. 공 갑니다.
이래가 들러 치면 될라.
네네네네. 조심해서 살살살살살살. 우후!
또 오비 내려간다.
우와!
어머,
들어왔다.
오!
와.
<laughs> 묘기를
이거는 마스크 벗어도 되겠다. 이 공기, 이거 공기 좀 마셔야 돼.
부리고 있. 네, 아주 지대가 높아서.
이거 소나무 공기 좀 마셔라.
네, 산림욕 하고 있습니다.
야, 오래나무 오랜만에 본다 이거. 오래나무. 오랜만에 본다 이거.
야,
잘 없는데.
그죠?
오래목 잘 없는데 이거 한 피 있네.
그러니까.
무슨 나무라고요?
쉬나? 아, 쉬다, 쉬다,
오래목나무.
어?
쉬다, 쉬다, 쉬다.
오래나무, 오래나무. 저게 잘 안 비더라 카이.
어디 뭐가?
예. 요나무 요거 잘 안 비다 카이 여기.
그렇다. 우리는 많은데, 옛날에.
옛날에 이게 굉장히 많았거든.
우후!
오래나무로
많은데, 지금 없어.
저기 약 하나요?
약하는 게 아니고 옛날에 저 나무를 많이 해가
네. 나이스.
오비내도 또 치다가.
와.